안녕하세요. 하신용입니다. 제가 여러분들이 제가 뭐 하는 사람인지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잠깐 이제 제가 좀 제 자신을 소개를 하겠습니다. 저는 그 신의 그 은혜와 은총을 좀 받은 사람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우리 그 한국에서 사람들이 희자되고 있는 그 종교에 대해서 그 나름대로 이제 오랫동안 연구를 계속 해온 사람입니다. 그 중에서도 오늘은 제가 이제 좀 말씀을 풀고자 하는 것은 기독교 얘기를 좀 하고자 합니다. 여러분들이 이제 아시다시피 기독교의 뿌리는 이제 유대교다. 그럼 유대교 뿌리를 두고 있는 그러한 그 종교가 기독교도 있고 또 이슬람교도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전 세계에서 그 창조주 신을 믿는 그 유대교, 기독교, 이슬람교가 상당한 그 분포를 이루고 있죠. 그래서 물론 거기에 반해서 그 인간을 믿고 가는 그 어떤 불교라든지 아니면 이 중국에서 걸쭉한 인물이 났죠. 공자 사상, 공자를 갖다 이제 흠모하는 분들, 공자나 그 제자들, 맹자나 뭐 장자 이런, 또 이제 뭐 우리나라에 들어가지고서는 이제 성리학으로 해서 이렇게 발전이 됐는데, 그쪽으로 또 이제 많은 분들이 또 이제 한국에는 이제 뿌리를 가지고 있어요. 종교적인 뿌리를. 그래서 한국은 대체적으로 종교가 이제 뭐가 있으십니까? 뭡니까? 물으면은 자기가 이제 기독교다 이런 사람이 있고, 또 어떤 사람은 불교다, 또 어떤 사람은 이제 조상한테 제사 지내는 유교다, 뭐 이런 얘기를 하죠. 그래서 특히나 이제 그 뭐 명절 때나 이런 때, 뭐 설이나 명절 이런 추석 이런 때가 되면 뭐 많은 국민의 한 뭐 60% 70%가 막 이제 움직이지 않습니까? 막 전국으로 뭐 일가 친척을 향해 저기 찾아서, 아니면 조상 그 제사를 위해서 조상 산소를 찾아서 막 엄청나게 막 아직도 우리나라는 움직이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가장 많은 우리나라에서 이제 종교는 이제 아직도 유교 문화권이 가장 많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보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기독교, 그 다음에 이제 불교 뭐 이렇게 보는데, 뭐 대체적으로 이제 그 또 기독교라고 그러면은 또 이제 천주교, 이제 로만 카톨릭이라는 천주교라고 하는 또 기독교가 있고, 또 이제 뭐 감리교, 장로교, 뭐 이런 성결교 이런 거 찾는 개신교, 개혁 이제 기독교 이런 교를 이제 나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 뭐 여러 종교에 대해서 다 제가 나름대로 연구한 거를 말씀드릴 수는 없고, 특히나 이제 그 기독교, 개신교와 이제 성당 사람들이 믿는 이제 기독교에 대해서 제가 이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그럼 여러분이 다 이제 이해하시듯이 뭐 기독교라는 것은 그 예수라는 분이 2000여 년 전에 이제 그분이 자기가 이제 보내신 분이 있어서 이 땅에 왔다. 그래서 이 땅에 와서 자기가 많은 그 설파를 했죠, 그분이. 그래서 이제 그러면서 이제 그분의 이제 그 추종자들로 인해서 이제 기독교가 이제 형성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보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좀 이렇게 어렸을 때 뭐 한 중학교나 이제 고등학교 이렇게 다니고 그럴 때만 해도 여기 가나 저기 가나 뭐 예수 믿고 구원 받으세요 뭐 이런 사람들도 좀 만날 수 있었고, 또 같이 또 교회 좀 갑시다 이런 사람들도 좀 만날 수가 있었어요. 근데 요즘은 뭐 어디 가도 뭐 거의 그런 사람들이 없더라고요. 뭐 교회 가자는 사람도 별로 없는 것 같고, 또 뭐 무슨 예수 믿고 구원 받으세요 이런 사람도 별로 없어요. 그러니까 이제 그 좀 보통 이제 그 예수 안 믿는 사람들로 봐서는 아, 이 사람들이 귀찮게 안 하니까 좀 편하지 않은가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어쨌거나 이제 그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든 또 안 다니는 사람이든 교회 바깥에 있는 사람이든 사실은 우리 대한민국에 많은 사람들이 교회 한두 번 안 가본 사람이 별로 없고, 또 어떤 사람들은 교회를 안 다녀도 교회에서 어떤 뭐 직분을 받았던 사람도 있고 봉사를 했던 사람도 있고 또 열심히 또 뭐 이렇게 교회를 몇 년씩 다닌 사람들도 많더라고요. 근데 이런 분들이 이제 교회를 안 다니니까 자기는 이제 기독교인이 아니다, 이렇게들 얘기를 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좀 이렇게 신께서 저한테 이제 은혜를 내려주신 것은 어떤 그런 종교기관에 속해 있든 안 속해 있든 그 이제 어떤 뭐 이제 바이블 어떤 이런 그 성경이 이런 어떤 그 뭡니까, 그 세계에서 이제 제일 많은 사람들이 읽히는 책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? 그럼 웬만한 사람들은 다 알지 않습니까? 그 성경이라는 게 기독교 책이 아니냐 뭐 이렇게들 알고 있어요. 그 기독교 하면 또 예수고, 그래서 이제 뭐 특히 이제 그 어떤 기독교인이 아닌 사람들도 그 예수에 대해서는 많이 들었고 안다 뭐 이렇게 뭐 오죽하면 예수라는 분이 뭐 그냥 성인급이 아니냐, 몇 손가락에 꼽히는 이제 성인이다, 이 정도는 다 알고 있어요. 그래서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데 어떤 자기가 신앙 안에 있든 없든 간에 그 예수라는 분에 대해서 좀 이렇게 좀 알면은 좀 좋지 않을까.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예수라는 분에 대해서 한번 이런 뭐 천주교든 개신교든 이런 데 가서 이제 성직자라는 분들하고도 좀 이제 대화를 좀 해보려고 하면 이제 제가 아는 그 예수님과 그분들이 또 배운 거하고 좀 차이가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서로 이제 소통이 잘 안 되고, 또 그분들은 나름대로 이제 자기가 어떤 종교 지도자다, 뭐 성직자다 해가지고 자기가 배우고 익힌 것을 이제 뭐 아주 그냥 옥새처럼 이렇게 소중히 간직하고 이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참 이렇게 대화를 하기가 좀 어렵고 이런 경우를 많이 겪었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아는 이제 그 예수님에 대해서 그 예수님은 누구인가, 또 예수님은 이 땅에 왜 참 신의 아들이 인간의 모습으로 올 수밖에 없었던가, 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하신 일은 뭔가, 그리고 예수님께서 또 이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, 믿고 따르는 사람들한테는 어떻게 또 이제 살으라는 건가. 그래서 이제 제가 조금 이제 조금 다른 사람보다 조금 은혜를 더 입었다 하는 부분이, 저는 이제 그 어떤 그 눈에 보이는 육의 세계와 눈에 보이지 않는 이제 영적인 세계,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구별해 가지고 그 신께서 이제 저한테 여러 가지를 좀 이제 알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시고 또 분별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그런 이제 체험을 제가 좀 많이 한 케이스예요. 그래서 이제 그 예수님에 대해서는 뭐 이제 제가 좀 안다. 그분에 대해서는 내가 한마디 할 수 있다. 그래서 이제 저는 뭐 이런 뭐 책을 쓴다든지 뭐 제가 종교인으로서 종교를 연구한 사람으로서 막 이렇게 다른 사람한테 우월적인 얘기를 하고 싶진 않은데, 이런 이제 영상으로 이걸 이제 남겨야 되겠다라고 제가 이제 생각을 한 것은, 그 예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끼리 너무나 이제 그 예수를 아는 지식이 다르다 보니까 서로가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제 갈등이 조장이 되고 많은 문제가 생기는 걸 제가 볼 수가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저도 이제 나이가 어느 정도 있고 이제 이 세상 떠날 때가 이제 다 된 것 같은데, 그 떠나기 전에 좀 제가 아는 그 예수님에 대해서 좀 아는 지식을 좀 남겨야 되겠다. 그리고 또 저를 이 땅에 이제 그 살게 해주시고 저를 갖다가 또 이렇게 만나 주시고 또 저한테 많은 가르침을 주신 분께서 그 신, 이제 창조주 신이라고 그러죠. 그 신께서 이제 좀 네가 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좀 그런 걸 남겨줬으면 좋겠다. 이래서 제가 이제 이 부득불 제가 이 예수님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이 많지요, 아주. 뭐 신부님, 목사님, 신학자 뭐 얼마나 많습니까? 그런 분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한번 그 예수님에 대해서 앞으로 이제 여러 시간 동안 이제 좀 조목조목 좀 설파해 나가고자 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조금 이제 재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 좀 들어봐 주신다면 감사하게 생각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본론에 들어가서 예수님은 어떤 분들은 이제 신의 아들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고, 또 어떤 분들은 이제 신 자체다, 신이 인간의 모습으로 왔다 이렇게 이제 주장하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그 예수님 본인은 자기가 신의 본체가 아니라 나를 이 세상에 이제 보낸 분이 따로 있다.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창조주 신은 따로 계시다. 나는 그의 이제 부름에 따라 그분의 명령에 따라 이 땅에 종의 모습으로 왔다. 이렇게 이제 본인을 소개를 한단 말이에요. 근데 일부 이제 예수를 따르던 이제 제자들, 또 이제 성경을 집필한 그 사복음서를 집필한 이제 그 요한복음을 쓴 요한이라는 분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예수라는 분이 창조주 신 자체인 것처럼 그런 말씀을 좀 남기게 됩니다. 이를테면 이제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그 하늘에 그 말씀이 계셨는데, 그 하느님과 말씀이 같이 있었는데 그 말씀이 이 세상을 이제 창조했다. 그 창조하신 그 말씀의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셨다. 이렇게 이제 자기가 이제 감동 스토리를 이렇게 쓰신 거예요. 요한이라는 분이. 자기가 그렇게 은혜를 입은 거죠. 왜냐, 이제 그분 입장으로 볼 때는 뭐 그 예수님이 뭐 그냥 보통 이런 세상의 인간하고는 다른 이적과 기적을 많이 일으키고 엄청난 능력을 발휘하다 보니까 이거는 뭐 창조주 신이 아니냐, 막 죽은 자까지도 살리고 했으니까요. 그래서 이제 그분이 봤을 때는 그 예수님이라는 분은 이제 창조주 신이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. 이렇게 이제 증거를 하게 됐다 이겁니다. 그래서 이제 그분의 말씀에 깊이 빠져 있는 분들은 이제 그런 거를 그런 그분 말씀에 추종하는, 예수님의 제자 말씀에 이제 그 추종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생기게 됐다.
그런데 또 한편에서는 뭐 예수라는 분이 그 아들과 아버지하고는 다르지 않냐, 그 무슨 그 아버지가 아들이 돼가지고 올 수가 있느냐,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느냐 해가지고 그 초대교회 때도 그 절대로 그렇지 않다 해가지고 주장한 사람들이 있어요. 근데 어쨌든 그 요한 사도의 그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 힘이 세지고 세력화되다 보니까 아버지와 아들을 구별해서 이제 이해하는 사람들을 탄압하고 그 사람들을 이제 그 죽이고 막 이런 이제 그 과거 역사가 좀 있었죠. 그래서 이제 힘이 센 사람들이 그 우리가 이제 예수님도 하나님으로 하자, 또 성령님도 하나님으로 하자 이래가지고 그 삼위일체 하나님을 이제 그 공식화하고 그거를 갖다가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은 이단시하고 이제 그 처벌을 받아야 되는 그런 과거의 역사로 이제 진행이 됐다 이런 얘기입니다. 그렇지만 이제 아무리 그 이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의 어록을 이제 볼 때는, 그분의 말씀을 볼 때는 예수님 자신이 그 창조주 신이다, 아버지다 이런 말씀을 한 구석은 이제 한 군데도 없다. 분명히 자기가 이 땅에 오게 된 것은 그 신의 뜻에 따라 보내시고자 했던 분의 뜻에 따라 나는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다. 자기 자신을 이제 그렇게 여러 번 이제 그 말씀을 하신다는 거죠. 그리고 뭐 잘 그 성경을 읽어보면 또 이제 그 예수님의 자기 위치를 드러내는 그런 말씀은 여러 구석에서 있죠. 뭐 간단히 하나 이제 예를 들면 그 이 창조주 신인 아버지는 농부가 아니냐, 농부처럼 이렇게 표현했고, 자기는 농부가 농사를 짓는 포도나무처럼 자신을 이제 이렇게 그 표현한 경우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. 그래서 어쨌거나 이제 그 저희가 이제 그 은혜를 받고 어찌어찌 해서 이제 그 창조주 신과 대화도 좀 해보고 예수님과도 이렇게 뭐 짧지만 이렇게 소통을 해봤을 때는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은 창조주 신이 아니고 창조주 신의 어떤 분깃이다. 분깃. 그러니까 그 창조주 신은 이제 영으로 계시고 또 빛으로 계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? 우리가 도저히 만져볼 수도 없고 볼 수가 없는 그런 빛과 영으로 계신 분인데, 그 이제 그 빛과 영으로 계신 창조주 신을 이제 일정 부분을 살짝 이제 떼서 이제 그 분리돼서 나온 그런 이제 아들, 분깃이다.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. 저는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고, 제 영상을 이제 보시는 분들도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신다고 한다면은 그 큰 무리가 없지 않을까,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